안녕하세요. 대한민국 GA의 기준 보험몬스터 한다호입니다. 오늘은 세일즈 프로세스 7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세일즈 프로세스 7단계 다들 알고 계신가요? 저는 2008년도 메트라이프 생명에 근무할 때 처음 들었습니다. 첫 번째, 마케팅에 해당하는 고객 발굴, prospecting입니다. Prospecting, 고객 발굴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고객 발굴에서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기준을 잡고 고객 발굴을 하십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물론 많이 겹치는데요. 네, 워낙 이제 오래된 규칙이기 때문에 대부분 비슷한 말씀을 하실 겁니다. 고객을 발굴하고 조사하고 컨택을 한다. 적합한 고객군과 부적합한 고객군을 나누는 작업. 그래서 이 적합한 고객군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우리의 상품을 판매하는 작업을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prospecting을 잘하는 사람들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실패했더라도 다음 고객을 만날 수 있고 다다음 고객을 만날 수 있고 다다음 고객을 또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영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prospecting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사실 7단계에서 몇 단계는 삭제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prospecting은 어떤 누구도 삭제하지 않습니다. 고객이 있어야 영업을 할 수 있고 영업을 해야 판매를 할 수 있고 판매를 해야 성과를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고민해야 될 부분은 그 고객 발굴 과정에서 어떤 직업군을 어떤 나이대를 선택을 할 것인가, 어떤 지역을 선택할 것인가. 지역의 특색도 있고 나이의 특색도 있고 직업의 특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사를 하고 분석을 합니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개척 영업을 하기 때문에 개척 영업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빌딩도 타봤고 초등학교도 들어가 봤고 중학교도 들어가 봤습니다. 아, 그때 참 힘들었는데 <laughs> 네, 시장을 가는 것도 있고 공장을 다니는 개척 영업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지만 내가 어떠한 기준도 없이 이 사람들이 정말 한마디에 내 말을 집중할 수 있는 파워적인 단어가 떠오르지 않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똑같은 얘기를 하고 상대방이 관심사가 아닌 얘기를 했을 때 절대 고객 발굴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택과 집중, 선택을 해서 집중을 해서 하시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고객 발굴 시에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 사업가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주도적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계적일 때도 있어야겠지만 고객 발굴은 특히 더 주도적으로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DB도 고객 발굴인데 DB를 월급을 받으시면서 발굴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들의 마인드로 만약에 내가 DB가 아닌 일반적인 고객을 발굴을 한다면 쉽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DB를 발굴하시는 사원분들께서는 다음에 저희 전문가분이 연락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기 때문에 사실 큰 문제가 없는데, 우리가 직접 고객을 만날 건데 내가 전문가다, 내가 당신에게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다, 내가 당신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을 풀어줄 수 있다, 당신이 지금 가려운 부분을 내가 긁어줄 수 있다라는 자신감과 확실한 지식을 갖추어야 될 것 같고요. 고객 발굴을 진짜로 계속 고민을 하셔야 하고요. 저같이 오래된 17년 된 설계사들은 소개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소개가 가만히 앉아 있는데 소개가 나올까요? 아닙니다. 계속 전화를 해야 됩니다. Telephone approach, 전화로 계속 고객을 건드리고, 그리고 계약과 관련되지 않더라도 계속 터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갑자기 보험이 떠올랐을 때, 아니면 주변에 보험이 필요하다고 연락이 왔을 때 그 보험을 재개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 prospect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이 부분은 뭐랄까 이제 정말 답이 없어요. 예, 저는 이런 부분은 책이나 이제 계속 사업가의 마인드뿐만 아니라 기계적으로 계속 사람을 주 몇 회, 1일 3명 이상 이런 식으로 계속 만나면서 수정 보완을 하는 것 같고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그 보험 영업에 prospecting이 넘치는 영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